아들아, 너도 머지않아 2살이 되겠지. 아빠의 용기를 잘 기억해두렴. 헌혈, 아빠도 처음엔 두려웠다. 바늘이 왜 안 무섭겠니? 아빠의 헌혈 한 번이 반려견 4마리를 구한다니 따끔한 거 정도는 참을만 하더구나. 아들아, 헌혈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란다. 밥 잘 먹고 운동 열심히 해서 아빠의 대를 잇는 도그너가 되길 바란다. 알았지? 나의 헌혈 한 번이 반려견 4마리를 살린다. I'm 도그너.
반려견 헌혈을 위해 도그너 헌혈카가 달려갑니다.